여러분, 혹시 매일 쓰는 스마트폰? 그 속 아주 깊은 곳은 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해 본 적 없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세계를 들여다보는 과학자들의 놀라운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맞아요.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 말이죠. 이 스마트폰, 책상, 심지어 지금 입고 있는 옷까지요. 이 물질들의 진짜 속모습은 어떨까요? 이걸 우리는 어떻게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X선 회절, 그러니까 XRD라는 기술인데요. 이게 뭐냐면 사람마다 지문이 다 다르잖아요? 그것처럼 결정 구조를 가진 물질들은 저마다 고유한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XRD는 바로 그 패턴을 읽어서 이 물질은 바로 이거다 하고 신원을 확인하는, 말 그대로 원자 지문을 찾아내는 기술인 거죠.
하지만 세상 모든 물질이 보석처럼 딱딱 들어맞는 결정으로만 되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매끈한 표면에 난 아주 작은 흠집을 보고 싶다거나 유리처럼 불규칙한 구조를 파악하고 싶다면 어떡할까요? 이럴 땐 XRD 하나만 가지고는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에게 필요한 건 망치 하나만 든 목수가 아니라 상황에 맞게 쓸 수 있는 온갖 연장이 가득한 도구 상자 같은 거예요. 오늘은 바로 그 비밀스러운 과학자의 도구 상자를 한번 같이 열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도구들입니다. 먼저 물질의 고유한 신분증, 지문을 확인하는 법부터 시작해서 빛과 전자를 이용해서 점점 더 작고 깊은 세계로 들어가 볼 거고요. 심지어는 원자 하나하나를 직접 만져보는 그런 놀라운 방법까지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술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 혁신으로 이어지는지 그 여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도구 상자를 열고 첫 번째 도구를 꺼내볼까요? 아마 우리한테 가장 친숙한 도구일 거예요. 바로 빛을 이용하는 광학현미경. 어릴 적 과학 시간에 한 번쯤은 다들 보셨죠? 모든 미시 세계 탐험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광학현미경의 기본 원리는 사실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램프에서 나온 빛이 여러 개의 렌즈랑 조리개를 통과하면서 방향이 꺾이잖아요. 바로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눈에는 절대 보이지 않던 작은 물체를 엄청나게 크게 확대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뭐랄까, 돋보기를 여러 개 겹쳐놓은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런데 말이죠. 문제가 하나 있어요. 바로 유리로 만든 렌즈가 완벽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차라고 부르는 이미지 왜곡 현상이 생기는데요. 쉽게 말해서 렌즈에 결함이 있어서 상이 깨끗하게 딱 맺히는 게 아니라 좀 흐릿하게 번져 보이는 현상이에요.
지금 보시는 이게 그 문제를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인데요. 바로 색수차라는 겁니다. 어릴 때 프리즘으로 빛을 무지개색으로 나눠본 경험 있으시죠? 원리가 비슷해요. 렌즈가 파란 빛하고 빨간 빛을 서로 다른 지점에 모으는 거 보이시나요?
우리가 보는 하얀 빛 안에는 이 모든 색이 다 섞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색마다 초점이 제각각 달라지면서 상이 선명하게 맺히지 못하고 이렇게 색이 번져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이 빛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과학자들은 다음 도구를 꺼내들었습니다. 빛 대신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진 전자를 사용하는 거죠. 바로 전자현미경입니다. 지금부터 이 전자현미경이 어떻게 세상을 완전히 바꿔놓았는지 한번 보시죠.
광학현미경이랑 전자현미경은 이름은 비슷해도 작동 방식은 정말 완전히 달라요. 광학현미경이 전구빛이랑 유리렌즈를 쓴다면 전자현미경은 전자총에서 빵 쏜 전자빔이랑 자석으로 만든 전자기 렌즈를 쓰거든요. 특히 전자는 공기분자 같은 아주 작은 장애물에도 쉽게 부딪혀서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전자현미경 내부는 공기가 거의 없는 아주 높은 수준의 진공 상태를 유지해야만 합니다.
자, 이 표가 바로 전자현미경이 왜 그렇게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핵심입니다. 중요한 건 바로 전자의 파장이에요. 전자는 빛보다 훨씬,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짧은 파장을 가지거든요. 파장이 짧을수록 더 작은 걸 구별할 수 있는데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가속전압을 높여서 전자를 더 빠르게 쏠수록 파장은 더 짧아지고 그 결과로 현미경의 해상도, 그러니까 얼마나 더 작은 것까지 볼 수 있는지가 정말 놀랍도록 좋아지는 걸 볼 수 있죠. 빛으로는 상상도 못할 원자 수준의 세계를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보는 것에서 아예 차원이 다른 세계로 넘어갑니다. 빛이나 전자 같은 파동을 쓰는 대신에 말 그대로 원자 수준에서 표면을 직접 만져서 지도를 그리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기술이죠. 바로 주사 탐침 현미경입니다.
이 기술을 가장 쉽게 설명하는 비유가 바로 이거예요. 눈을 감고 손끝으로 점자를 읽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주사 탐침 현미경이 딱 그거랑 비슷합니다. 원자 몇 개 크기로 아주 뾰족하게 깎은 바늘, 그러니까 탐침이 물질 표면 위를 촘촘하게 훑고 지나가면서 원자 하나하나의 높낮이를 감지해요. 그리고 그걸로 3차원 입체 지도를 만들어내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눈이 휘둥그레지는 기술들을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다 왜 중요한 건데 원자를 보고 만지는 게 우리 삶에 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아무리 수십억 원짜리 최첨단 현미경이 있어도요, 관찰할 대상, 즉 시료가 제대로 준비되지 않으면 그냥 비싼 고철 덩어리일 뿐이에요. 마치 세계 최고의 카메라가 있어도 사진 찍을 대상이 엉망이면 좋은 사진을 못 찍는 거랑 똑같죠. 완벽한 이미지를 얻기 위한 가장 중요하고도 첫 번째 걸음은 바로 완벽한 시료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과정을 시편 준비라고 부르죠.
시편 준비는 마치 보석을 세공하는 것처럼 아주 여러 단계를 거치는 섬세한 작업이에요. 먼저 작고 다루기 힘든 시편을 플라스틱 같은 데다 단단히 고정시키고요. 이걸 mounting이라고 해요. 그 다음엔 사포처럼 거친 연마제로 울퉁불퉁한 표면을 평평하게 갈아냅니다. 이게 연마. 이어서 훨씬 더 고운 입자로 표면을 닦아서 거울처럼 반짝이게 만들고 이게 폴리싱. 마지막으로 특수 화학 약품으로 표면을 살짝 녹여내서 우리가 정말 보고 싶었던 내부의 숨겨진 구조를 드러내는 에칭 과정을 거칩니다.
바로 이런 과정들이에요. 왼쪽 사진은 시편을 액체 수지에 넣어서 단단하게 굳히는 냉간 mounting 모습이고, 오른쪽은 연마지로 표면을 정밀하게 갈아내는 모습이죠. 정말 장인이 예술 작품을 만들듯이 완벽한 관찰을 위해서 엄청난 정성과 노력이 들어가는 단계들입니다.
자, 이렇게 공들여서 시편을 준비하고 최첨단 현미경이라는 마법의 눈을 사용하면 과연 우리는 뭘 볼 수 있게 될까요? 그 놀라운 결과물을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이건 정말 극적인 비교 사진이에요. 왼쪽은 아스팔트랑 폴리머를 섞은 걸 그냥 일반 현미경으로 본 모습입니다. 어때요? 그냥 회색 배경에 점 몇 개 찍힌 것 같고 거의 아무것도 구분이 안 되죠? 그런데 오른쪽은 특정 폴리머 입자만 스스로 빛을 내도록 형광물질을 사용한 이미지예요. 갑자기 안 보이던 수많은 폴리머 입자들이 밤하늘의 별처럼 찬란하게 모습을 드러내죠. 이게 바로 특수기술의 힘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공초점 현미경은 시료를 칼로 자르지 않고도 그 내부를 3D로 속속들이 들여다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 꽃가루 사진들처럼요. 마치 병원에서 CT 촬영을 하는 것처럼 초점을 아주 미세하게 계속 바꿔가면서 얇은 단면 2D 이미지들을 수십, 수백 장 찍는 거예요. 그리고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 이미지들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면 완벽한 3차원 구조가 재구성되는 거죠.
자, 오늘 긴 여정을 함께 하셨는데요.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재료 분석은 그냥 하나의 마법 같은 기술이 아니라 여러 상상에 맞춰 쓰는 과학자의 도구 상자라는 거. 둘째, 우리는 이제 빛과 전자를 넘어서 원자를 직접 느끼면서 미시세계를 탐험할 수 있다는 거. 셋째, 이 모든 놀라운 관찰을 가능하게 하는 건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세심한 시료 준비 과정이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도구들이야말로 우리가 더 강하고 더 가볍고 더 똑똑한 신소재를 만들어내는 혁신의 열쇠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분석의 원저자인 Y. Leng 박사도 바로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검사의 성공은 시편 준비의 질에 크게 좌우된다고요. 결국 눈에 보이지 않는 세심한 기술과 준비 과정이 세상을 바꾸는 획기적인 발견, 즉 거대한 보상으로 이어진다는 뜻이죠.
우리는 이제 원자 하나하나를 보고 심지어 직접 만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질문은 바로 이거겠죠. 이 상상조차 하기 힘들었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는 미래에 무엇을 만들게 될까요? 그 답은 이제 여러분의 상상에 달려 있습니다.